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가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소통협회가 주관하는 제11회 대한민국 인터넷 소통 대상 및 대한민국 소셜미디어 대상 시상식에서 글로벌 소통 부문과 기초 지자체 부문에서 당당히 대상을 받았습니다. 우! 천안시는 4년 연속 수상하며 소통 1등 도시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각종 SNS 채널을 통해 시민들과 소통하고 있는 천안시는 지난 9일 천안시 공식 블로그 누적 방문객이 1,000만 명을 돌파하는 등 시민과의 소통을 최우선 과제로 시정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 소통하고 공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보건소 안현숙 건강관리팀장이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제42회 청백봉사상 시상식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청백봉사상은 청렴과 봉사정신으로 헌신해온 공직자에게 수여되는 뜻깊은 상인데요. 1986년 공직에 입문한 안현숙 팀장은 저출산 극복을 위한 모자 보건사업 등 청렴과 봉사정신으로 지역 주민의 건강 향상을 위해 헌신해왔으며 특히 전국 최초로 야간 건강운동 프로그램을 추진해 연평균 3만여 명이 참여하고 전국 보건소로 확산할 수 있도록 기여한 공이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천안시 신방도서관에서 연말맞이 가족 특화 프로그램에 참여할 가족을 모집합니다. 이번 연말 프로그램은 이의용 작가와 함께하는 사랑을 담은 캘리그라피를 비롯해 존 버닝햄의 그림책 크리스마스 선물을 원작으로 한 오디의 크리스마스 선물 음악극 공연 등 우리의 연말을 따뜻하게 해줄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마련됐습니다. 대상은 4세 이상 아이와 부모이고 참가비는 무료인데요. 신청은 천안시 통합 예약 시스템 홈페이지를 통해 하면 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뼘미술관 삼거리 갤러리에서 2018 문화매개자 인력 양성사업 문화플랜의 결과 공유회가 열렸습니다. 문화매개자 인력 양성사업은 지역문화 인력 양성, 역량 강화를 통해 천안 지역 내 문화자원 발굴 및 시민 참여형 문화 생태계를 조성하고 지역 문화의 활성화를 위해 마련된 사업인데요. 이번 행사는 그 결과를 공유하는 자리로 공연과 전시 등 참여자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는 장이 되었습니다. 문화매개자 인력 양성 사업은 내년에도 지속되니까요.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천안역 지하도 상가에 아찔한 트릭아트 포토존이 생겼습니다. 천안역 지하도 상가 트릭아트 포토존에서는 착시현상을 이용해 감상자의 눈을 속이는 트릭아트 그림으로 재미있는 사진을 손쉽게 찍을 수 있어 시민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천안역 지하도 상가 트릭아트 포토존에서 즐거운 추억거리 하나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취업 정보입니다. 누리 C&T 주식회사에서 제조 단순종사원 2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7,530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 신흥리 1길 66입니다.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유한회사에서 지게차 운전원 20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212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오산단로 185입니다. 주식회사 SL라이팅에서 자동차 부품 조립 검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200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성거길 250입니다. 주식회사 아론테크에서 머시닝센터 조작원 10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2,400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사산단 4로 60입니다. 주식회사 화진메디칼에서 영업기획, 관리, 지원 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2,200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성심원길 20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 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